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사일 어, 열두 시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의 이 에이아이 다음은 로봇을 지원하겠다라는 전폭 지원 속도도 높이겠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자, 로봇 섹터들이 어, 엄청난 상승분으로 가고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어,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이 상승분의 삼만 삼천구백 원을 돌파했을 때 그때 진짜 고점에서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어, 원익홀딩스가 이 추세가 꺾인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너무나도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이 과거에 이 매물대 있지 않습니까? 이 매물대에 대한 부분이 저항을 뚫어버리니까 어떻게 된다? 자, 강한 저항은 지지가 형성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그 부분에서 자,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도 자, 시도 나와줬었죠. 자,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하지 못하니 자, 자, 이틀 연속 조정 구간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눌림목이 있었을 때 이 음봉 형태로 이게 마감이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겁먹으시더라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외인들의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패턴을 어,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시고 역이용하시고 자, 손실 안 나게끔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자, 오늘 또한 거래대금이 자, 사천억 정도 터져주면서 어, 십구 퍼센트 정도 어, 상승해주는 모습이고, 지금 이 과거에 있는 매물대에 대해서 자, 뚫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 추세선 자체가 우상향할 수가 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영원한 상승은 없고 그 구간에서 변동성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 추세가 육십 일선에 대한 부분이 지금 딸려오는 시점이라서 자, 위아래로 흔들다가 자, 육십 일선에 대한 부분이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평균 단가에 대한 부분까지 생각하시면서 매수의 타점으로 잡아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이 고점으로 추격 매수하셔가지고 윗구간에서 자, 손실 나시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바닥이 잡혔을 때 그러한 구간에서 매수의 타점으로 들어가시고, 그리고 나서 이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고점으로 갈수록 진짜 고점일 때 여러분들 매도하셔야 된다. 그리고 나서 비중 관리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지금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으니까 어, 윗구간에서 세력들은 물량들을 던지고 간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어, 수익 챙길 수 있는 부분까지, 그리고 차트 분석, 이 세력들의 의도대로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말자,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까지 잡아주면서 여러분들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서 댓글창에 이 구간에서 대응 잘해보자, 이제 돈축제 시작이자, 자, 돈축제라고 세 글자 이렇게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고, 거래대금 상위를 보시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조금 조정을 받는 시점이고, 자, 삼성 에스피홀딩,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레인보우로보틱스, 현대오토에버, 로보티즈, 현대차 이렇게 어, 반등해주는 모습이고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현대차가 뭡니까? 이제 에이아이 이 휴먼 로봇에 대한 어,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나서 자, 자, 신고가를 뜨고 나서 이 M파동에 대한 조정분을 받고 반등해주는 모습이고, 자, 로보티즈도 역시 역사적인 신고가 다시 한번 갱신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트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 상승분이 있었다면 단기 조정 안에서 자, M파동 올라간다. 그러면 원익홀딩스 역시 지금 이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 조정, 상승분이 있었다면 단기 조정 안에 M파동으로 상승할 거다. 자, 삼만 삼천구백 원 이제 돌파합니다. 여러분들 좀만 기다리시고 이 시점에서 자, 신고가에 대한 부분을 돌파를 한다면 진짜 고점일 때, 진짜 고점일 때 여러분들이 윗구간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 지금 제가 이 소통방에서 이러한 구간, 그리고 나서 이 종가가 이틀 연속 마무리가 똑같이 되면서 아, 세력들이 진짜 주가 컨트롤 굉장히 잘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 제가 어, 오늘 종가가 어제 종가랑 같네요. 세력들 진짜 주가 컨트롤 기가 막히게 합니다. 자, 리스크 관리하고 현금 비중 확보해서 어, 분할 매도 진행하겠습니다. 일 차 매도가 삼만 삼천 원, 비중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잡아드리고, 어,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 분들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여러분들 아래 구간부터 저는 열심히 끌고 왔고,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 분은 소통방 안에서 엄청난 수익을 보고 계신다. 이 차트 안에서 세력들의 움직이는 포지션을 잡고 나서 자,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고 역 이용하시면서 잘 수익을 보고 계시죠. 자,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신다. 자, 도움 받아보고 싶다. 지금 매도 타점 혹여나 지금 윗구간에서 몰려서 손실 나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열심히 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입장 방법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제 영상 처음 보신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창까지 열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구간 돈 축제 이제 터진다, 돈 축제라고 어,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거래일 연속 외인 같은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량들을 강하게 매도세를 넣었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단기 조정 안에서 세력들은 하방 압력을 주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경고 종목에서 주의 종목으로 내려왔죠. 자, 주의 종목에서는 뭐가 가능합니까? 자, 이 신용 물량과 미수에 대한 부분까지 가능한데, 이 개인의 여러분들의 이 신용 물량 그리고 자, 미수금에 대한 부분까지 어, 올라온다라면 엄청난 상승분으로 이어갈 건데, 이 외인 같은 경우 뭡니까? 신용과 이 미수에 대한 부분까지 털어가려고 하는 이 반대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공포 심리를 어, 입힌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또한 외인과 기관들은 자, 보험 투신 연기금마저 다시 한번 매수세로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가 컨트롤하는 이 세력들은 다시 한번 원익홀딩스 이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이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다. 근데 지금 이 매물대에 대한 부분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소화 과정에서 이 추세선 안에서 자, 위아래로 흔들 수 있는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면 찍고 올라가고 찍고 저항 맞고 거래대금이 만약에 또 터진다라고 하면 그 부분 뚫어버리면서 올라가겠죠. 근데 이 신고가에 대한 부분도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 매물대 저항받고 밑으로 빠질 수 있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지 손실이 안 난다. 이 추세 안에서 위로 올라간다라고 한들 여러분들이 어, 야 올라간다 고점에서 매수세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자, 대응하시면서 저점 바닥 이 지지권을 이탈하는지 추세가 이탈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고, 평단을 조금 낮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때 한번 자, 뭡니까? 자, 매수하시면서 그 부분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하지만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 분들은 이 구간부터 계속해서 쭉 매도하고 매수하고 수익 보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고점에 달라붙을 때마다 지금 뭡니까? 단기 조정 안에서 맨날 그러죠. 댓글창에다 그럽니다. 아, 이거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인데 지금 올라갈 수 있냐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지금 원익홀딩스에 대한 부분 재료 살아있고 모멘텀 좋고 그리고 수익, 수익성도 좋죠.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끌고 가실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고점으로 여러분들이 갔을 때 자, 추격 매수 하시는 게 아니라 진짜 바닥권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그리고 이 고점 구간에서 자, 자, 바닥권에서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자, 매수 타점 노려보겠다. 자, 일 차 매수가 자, 이만 육백 원에서 이만 천 원 비중 삼십 퍼센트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타점과 그리고 실시간 대응 이 소통방 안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도움 필요하시다, 추격 매수하고 이 세력들의 의도대로 움직이고 싶지 않다, 수익 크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자, 원익홀딩스의 원익이라고, 어, 두 글자 보내주시고, 어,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 이라고 원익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상이 있고 일정이 있고 바쁘십니다. 제가 영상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찍어드린다고 한들 그 안에서 변동성에 대해서, 어, 제가 말씀드려도 대응을 못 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 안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어, 대응 전략과 타점, 그리고 재료들, 이슈들, 방향성에 대해서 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험 한번 해보시고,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뭐냐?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소통방 입장은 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구독해주시고, 제가 링크 보내드릴 때 어, 원익 입장까지 보내주신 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아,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이구나, 어, 구독해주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김 기자님, 근데 저는 텔레그램방 안합니다. 그리고 이 소통방 입장 어렵습니다. 하지만 타점 받아보고 싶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들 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익이라고 오셔가지고 제가 만천 원 하락 돌파 시에 이 개인들의 패닉 셀이 오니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하자, 수익 크게 보자, 만천 원 하락 돌파 시에 분할의 매수의 타점도 여러분들한테 드렸으니까 문자로도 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들 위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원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내용으로 다시 돌아와 보자면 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고 진짜 고점 부분에서 이 거래량이 안 터졌다라는 것은 자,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 그리고 이 외인과 세력들은 나가지 않았다. 그러면 거래량이 아직 매집 구간, 자, 과거에 이 매집했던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박스권 안에 있는 이 거래량이 동반됐던 이 시기에 자, 거래량이 터진 적이 있습니까? 전혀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은 매집하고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상승분으로 이어갈 건데, 진짜 고점일 때 여러분들 매도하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알려드렸던 이런 바닥 단기 조정 안에서 자, 지지가 형성됐을 때 그때 평균 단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나서 비중 관리할 수 있는 매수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니까 이 추세 자체에 대해서 어, 꺾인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니까 소통방도 입장 많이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고, 제가 이 예시로 드는 종목이 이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신성 델타테크가 이 과거에 어, 매집하고 상승분 만들고 나서 이 진짜 고점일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이탈시키고 주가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쭉 빠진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신성 델타테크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매집했던 이 과거의 차트에 대해서 진짜 고점일 때는 거래량이 진짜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터진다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 지금 이 원익홀딩스 자체는 고점일 구간에서 어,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다라는 것은 줄어들고 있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 뭡니까? 삼만 삼천구백 원은 단기 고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 근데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 분들, 고점이기 전에 여러분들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가기 전에 그 이탈 포지션 잡으면서 자, 매도하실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날씨가 너무나도 춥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갑과 어, 목도리 그리고 귀마개까지 하시면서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 어, 신고가 가보자, 돈 축제 곧 터진다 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선물도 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어떤 거냐? 이 매집주, 과거의 이 거래량 또한 동반되면서 세력들이 들어와주는 모습까지, 매집하는 과정까지 포착되면서 종목을 여러분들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뭐가 유행입니까? 바이오 섹터에 대한 부분까지 어, 수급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이 바이오 종목 여러분들한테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어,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어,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어, 거래량 동반되면서 어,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어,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이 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어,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어, 이때는 십구 퍼센트, 이때는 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 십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